<laughs> 그러니까 누가 어떤 말을 하는지는 모르지만 제대로 아시면 좋겠어요.
어. 그러니까 문선명 씨는 하나님은 아닌데 그냥 그 통일교회 그
<laughs> 그러니까 하나님하고 그 마음이 심정적으로 그 하나가 됐다라는 뜻이고요.
아, 아,
예. <laughs> 예. 그 하나님이 아니죠.
어, 어,
<laughs> 예. 인간이잖아요. <laughs> 예.
어, 어.
그러는데 예. 그 하나님과 우리 관계를 회복하는 하나님이 하나님이 해도 하나님에 대해서 잘 몰라요. 인간들은, 사람들은 잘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관계를 어떤 관계인지 예, 좀 알려주시는
아, 그래서 요 통일교회로 와라.
예. 예.
어, 어.
<laughs> 예. 그냥 와보신 적이 있으세요, 혹시?
아니요, 한 번도 안 가봤는데요.
한 번도? <laughs> 예.
<laughs> 예.
<laughs> 막 이런 좀 그 세계적으로 이렇게 뭐지? 많은 나라에서 이 축복 결혼에 참여해서요. 사실은 미혼 남녀만이 아니라 결혼한 사람들도 결혼 뭐 이미 결혼한 사람들도 다시 하나님 중심으로 예, 좀 참사랑으로 예, 참 가정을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예, 좋은 가정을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그런 뭐 축복식 같은 것도 예, 참여를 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한 번도 안 가봤는데 거긴 너무 폐쇄적이라서
아니요, 아니요. 그렇진 않아요.
예, 거기가 뭐랄까, 예.
<laughs> 폐쇄적이 아니에요. 지금은 많은 분들이 점차 참여해 주셔요. 예, 막 결혼만이 아니라 여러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남북통일운동, 다 모든 게 하나님 중심으로 관계를 회복하기 위한 예, 내용들이에요.
아,
예, 결혼이라는 거는 정말 중요하잖아요. 인생에 있어서.
음,
예. 그냥 행복하고 싶어서 다 결혼하는데 행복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사실은. 예. 그래서 예, 결혼이라는 게 인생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가치가 있는지, 예, 다시 한번 근본적인 그 내용을 좀 알려드리면서 예, <laughs> 그냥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도와주는 분입니다.
음, 어,
<laughs>
예, 저는 뭐 결혼보다는 그냥 이게 종교고 그냥 헌금 아니요 헌금이라 그래야 되나 뭐라 그러죠?
예.
돈 얼마씩 내는 거를?
<laughs> 아, 뭐 십일조라든가 그런 거? 아, 교회에서 말하면?
그러니까 아, 그러면 예수인 거죠? 문선명 씨가.
아니요, 아니요.
아,
예수님이 못하셨던 거를 지금 하셨다는 거예요.
그럼 아, 그러면은
뭐지? 예수님이 당시 해야 되는 일이, 하셔야 되는 일이 많이 있었는데, 그러지 못하고 돌아가셨기 때문에, 예, 다시 한번, 예, 그 사명을 가지고,
아, 아, 그럼 예. 그러니까 부처님이고 예수님이다. 문선명 씨가 그러면은 돈을 얼마씩 내고 예, 아니, 아, 예, 예, 아니, 아니.
응? 예?
예, 예, 하나님이다, 하나님이다.
저는요,
문선명 씨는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저는 돈을 얼마 내냐,
문선명 선생님이 하나님이 아니고, 그건 아니라고요.
어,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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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예, 일단은,
아, 저는 그렇게 들었는데, 예, 예,
아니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지 모르지만 그거는 그 사람 모르고 말하는 말이고 진짜로 예, 진심이 뭔지 진실이 뭔지를 알아주시면 좋겠어요.
예, 예.
사실은. 예. 사람들은 소문이라는 게는 진짜 자기 멋대로 말하는 말이고 예, 진실을 모르고 계세요. 거의 다. 예. 저도 일본에 있을 때 이상한 종교 단체라고 생각했거든요. 처음에는 몰랐으니까. 근데 알다 보니까 아 그거는 맞는 내용이라고 예, 느꼈어요. 예, 그래서 막 여기까지 왔는데 예, 진실을 사람이 알아야 될 것 같아.
음,
<laughs> 본인이. <laughs> 예, 여러 말이 있지만은 많은 말이 있지만은 그것보다는 자기가 진실을 알려고 노력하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음, 알겠습니다.
<laughs>
제가 생각나면은 저기 어디 있는지 아니까 뭐 한번 가보고 할게요.
예.
<laughs> 예, 예.
네네. <laughs>
어떻게 다시 돌려드리나요? 제가 어떻게, 아, 예, 알겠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갖고 계세요. 예. 뭐 저는 번호밖에 없지만은 78 번이라는 거 제 번호예요.
예,
<laughs> 예. 예, 혹시나.
예, 예.
예.
예, 수고하세요.
네네.
예. 여러분들 너무 무서웠어요. 저는 잡혔어요. 저는 여긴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사람들 너무 많이 지나가니까 여기서 좀 기다려야 돼요.
스피커. 어우, 드디어 탈출. 여러분들 너무 무서웠어요. 네. 여러분들 너무 무서웠어요. 너무 keluar.